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요즘 문화생활 시리즈 칠 탄입니다. 오늘은 요즘 젊은이들이 즐겨 듣는 음악 문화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요즘 음악은 단지 듣는 걸 넘어서 영상과 함께 즐기고 소셜미디어로 퍼져나가는 문화가 되었어요. 그럼 어떤 특징들이 있을까요? 일. 케이팝의 글로벌 인기. 먼저 빠질 수 없는 건 바로 케이팝 케이포프입니다. 방탄소년단 BTS, 블랙핑크 블랙핑크, 뉴진스 엔이더블유제이엔에스, 아이브아이브이 등 국내뿐 아니라 전 세계 팬을 거느리고 있는 그룹들이 많죠. 이들의 노래는 멜로디뿐 아니라 퍼포먼스, 패션, 영상미까지 함께 어우러져 듣는 음악이 아니라 보는 음악이 되었습니다. 또한 팬들은 유튜브 뮤직비디오를 보며 노래를 따라 부르거나 챌린지 댄스 영상을 올리는 식으로 참여도 하고 있어요. 이. 플레이리스트 문화. 요즘 젊은이들은 특정한 분위기나 감정에 따라 음악을 모아서 듣는 플레이리스트를 자주 이용합니다. 예를 들어 비 오는 날 듣기 좋은 노래, 공부할 때 집중음악, 감성 저녁 음악 등 상황에 따라 다양한 음악을 골라 듣죠. 유튜브나 멜론, 스포티파이 같은 앱에서 플레이리스트를 검색하면 취향에 맞는 음악을 손쉽게 찾을 수 있어요. 삼. 감성 and 레트로 음악의 부활. 최근에는 조용하고 감성적인 노래들도 큰 인기를 끌고 있어요. 가사에 공감하고 위로를 받기 위한 음악을 찾는 이들이 많기 때문이죠. 또한 예전 음악 스타일을 요즘 느낌으로 재해석한 레트로 감성 음악도 인기가 많아요. 칠천팔십 스타일의 악기 소리나 복고풍 멜로디가 젊은 세대에게는 새롭고 어르신들께는 친숙하게 다가올 수 있어요. 사. 음악과 소셜미디어의 연결. 요즘 음악은 소셜미디어와 아주 밀접하게 연결돼 있어요. 틱톡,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에서 음악에 맞춰 짧은 영상을 만들기도 하고 챌린지를 통해 노래를 퍼뜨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퍼진 노래가 음원 차트 일 위를 하기도 하죠. 단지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함께 즐기고 표현하는 문화가 된 거예요. 오늘은 요즘 젊은 세대의 음악 문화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손주가 요즘 자주 듣는 노래가 있다면 어떤 노래인지 한번 물어보세요. 아, 그거 요즘 챌린지로 인기 많은 곡이지? 하고 반응해 주신다면 손주도 분명히 깜짝 놀랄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요즘 유행하는 젊은 층의 식문화와 간편식 문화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